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야구를 정말 좋아하는 이십 대 후반 남성입니다. 스포츠라는 게 한번 빠지면 중독성이 엄청 큰 편이잖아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와 야구장에 자주 가곤 했는데 여러 사람들이 함께 모여 열광적으로 응원하는 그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그런지 아버지와 함께 야구를 보지 않더라도 혼자 챙겨보기 시작했고 그렇게 야구에 빠지게 된 것 같아요. 지금은 나이도 웬만큼 먹었기 때문에 중요한 야구 경기가 있는 때면 맛있는 음식을 시켜서 집에서 혼자 보기도 하고요. 시간이 나면 꼭 야구장에 가서 직접 응원을 하기도 하죠. 아무튼 야구라는 게 저에게 있어서 다른 일보다 중요한 요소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없으면 안 되는 취미가 된 것 같기도 해요. 예전에 몇 번 여자친구와 야구장 데이트를 하기도 했는데 이것도 이색 데이트로 되게 좋더라고요. 항상 똑같은 데이트를 하는 것보다 훨씬 다른 느낌이 들기도 하고 야구장의 열광적인 열기는 우리의 사이를 더 돈독하게 만들어줬죠. 여자친구와 사귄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혹시 야구장 스크린에 우리 얼굴이 뜨지 않을까 약간 기대하기도 했어요. 특히 키스타임에 우리 커플이 뜨면 연애 초반이라도 현장의 분위기에 같이 동화돼서 확 진도가 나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사실 야구장 스크린에 우리 얼굴이 뜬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제 이런 음흉한 속셈을 신이 눈치챘을 수도 있지만요. 아무튼 지금은 여자친구가 없지만 가끔 야구장에 갈 때면 그녀가 생각날 때도 있었어요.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한 팀을 응원하고 선수가 실수하면 다 같이 탄식하는 그런 호흡이 쉽게 잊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여전히 야구를 사랑하는 평범한 남자였고 최근에 또 야구장에 다녀왔어요. 그러면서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됐는데요. 엄청 중요한 경기는 아니지만 라이벌이라고 해도 될 정도의 두 팀이 붙는 경기였고 저는 주말에 설레는 마음으로 야구장에 도착했어요. 최근 일이 너무 바빠서 라이브 경기도 자주 못 보던 터라 경기장에 오랜만에 간다는 건 정말 행복한 일이었죠. 맛있는 간식거리도 사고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자리에 앉아 경기를 보기 시작했어요. 제 바로 옆자리에 한 여자가 앉았는데 그 사람은 저랑 비슷한 또래로 보였어요. 그런데 되게 자유분방한 느낌이 나는 옷차림과 화장이 한국 사람이라기보다 외국 사람 느낌이 나더라고요. 왜냐하면 보통 아무리 개방적인 사회가 됐다고 한들 배가 다 보이는 배꼽티에 짧은 반바지, 그리고 가슴골이 훤히 보이는 나시를 아무렇지 않게 입지는 않잖아요. 거기다 염색을 한 듯 살짝 금발 느낌이 나는 머리가 되게 특이한 느낌이었어요.
저랑 나이 차이도 별로 안 나 보이는데 이렇게 자유로운 분위기라니 무슨 일을 하는지까지 궁금해지더라고요. 아무튼 그녀는 음식거리는 들고 있지 않았는데 그저 열심히 소리치며 응원을 했어요. 저와 같은 팀을 응원하는 듯 보였는데 그 누구보다도 열정을 가지고 소리치는 그녀의 모습을 보면서 저 또한 흥이 오르더라고요. 확실히 에너지 넘치는 사람이랑 붙어 있다는 게 저에게도 전이가 되는 건지 한껏 들뜨게 됐죠. 아무튼 그런 좋은 분위기에서 제가 응원하던 팀은 승리를 하게 됐고 너무 기쁜 마음을 가라앉히지 못하고 있던 와중 키스타임이 시작됐어요. 어떤 중년의 부부가 스크린에 비추어지기도 하고 제가 예전에 그랬던 것처럼 이십 대 초반의 풋풋함이 물씬 느껴지는 커플들이 비치기도 했죠. 사십 대 부부는 확실히 짬이 남달라서 강한 입맞춤을 주고받았고 어린 커플들은 부끄러워하면서 볼에 살짝 뽀뽀를 하더라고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왠지 모르게 부러운 느낌에 호응을 하고 있던 참이었어요. 갑자기 스크린에 제 얼굴과 옆에 여자 얼굴이 비추어지는 거예요. 카메라를 조종하는 사람은 누가 커플인지 아닌지 잘 모르다 보니까 가끔 남매 사이를 비추거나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면 손으로 X자를 그리거나 하는 방법으로 알리는데 저와 옆에 여자도 그런 사이가 아니니까 살짝 당황하면서 아니라고 표시를 해줄 참이었죠. 그 여자는 스크린에 자기 얼굴이 뜨는 걸 확인하고 엄청 환호성을 지르더니 갑자기 저를 쳐다보면서 입에 입맞춤을 하더라고요. 저는 난생 처음 보는 여자와 입맞춤을 하게 될 거라는 거는 상상도 못했는데 그녀는 적극적으로 키스타임을 즐겼고 그런 그녀의 터프한 모습에 야구장 전체에서 큰 호응이 들려왔어요. 저는 너무 당황한 나머지 얼굴과 귀가 정말 빨개졌는데 그녀는 키스타임에 우리 모습이 지나가고 난 뒤 저에게 괜찮냐며 물어보더라고요. 혹시 자기가 실례한 거면 너무 죄송하다는 말을 건네더라고요. 저는 그런 거 아니라며 야구장에서 입맞춤을 하게 될 줄은 몰라서 살짝 당황한 것뿐이라고 말했어요. 경기가 다 종료되고 사람들이 하나 둘 떠나기 시작하고 저도 이제 짐을 챙겨 나가려고 했죠. 그녀가 저를 부르더니 아까 너무 당황하신 것 같아 미안한데 밥이라도 한 끼 사겠다 하더라고요. 야구 경기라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릴 때는 정말 몇 시간은 기본으로 잡아먹어서 솔직히 배가 고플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적극적이고 터프하면서 자유로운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그녀가 은근 마음에 들었고 그녀의 제안을 수락했어요. 그렇게 우리는 자리를 옮겨같이 밥을 먹으며 술 한잔하게 됐고 그녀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어요. 그녀는 제 예상대로 외국에서 오랜 유학 생활을 마치고 최근 한국에 들어온 사람이더라고요.
나이는 저랑 동갑인데 확실히 느낌이 다르다 싶었죠. 저는 사실 옷차림이나 그런 것만 보고도 눈치챘다 하니까 그녀는 정말 그렇냐며 호호 웃더라고요. 아무튼 그녀는 그런 노출이 심한 옷을 입었음에도 전혀 부담스러운 스타일이 아니었고 오히려 매력이 더 드러나는 느낌이었어요. 워낙 볼륨감이 넘치기도 했고 살짝 태닝한 듯한 피부가 더 섹시하게 보이게 만들었죠. 우리나라 보통의 여성들과는 확연히 다른 느낌에 더 끌렸을지 몰라요. 아무튼 우리는 술을 마시면서 굉장히 사이가 가까워졌고 어느새 기분이 좋아질 정도로 술이 들어갔어요. 시간이 늦어져서 이제 집에 가야 할 시간인데도 왠지 그녀와 떨어지기 싫었죠. 저는 고민하다가 그녀에게 제안했어요. 혹시 오늘 밤 같이 지내지 않겠냐고요. 그녀는 호탕한 웃음을 내면서 흔쾌히 좋다고 말했고 그렇게 우리는 모텔로 향했어요. 들어가자마자 적극적으로 저에게 입맞춤을 하는 그녀의 모습에 살짝 당황하기도 했지만 이내 저도 그녀와 마찬가지로 거칠게 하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어느새 그렇게 사랑을 나누게 됐죠. 확실히 외국물을 먹어서 그런지 리액션이나 움직임 자체가 다른 그녀는 엄청난 황홀감을 저에게 선사했어요. 야구장에서 이런 경험을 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역시 인연이라는 건 언제 어디서 만나게 될지 모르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그렇게 우리는 야구장에서 만난 인연으로 사귀게 되었고 그 뒤로도 가끔 야구장 데이트를 즐깁니다. 물론 자주는 못 가지만 그래도 서로의 집에서 야식을 먹으며 야구 경기를 보는 날에는 어김없는 행복감이 물씬 찾아오네요. 앞으로 우리의 사이가 어떻게 더 발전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순간순간을 소중히 여기려고 생각 중이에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